나타났어요. 가는 길에. 고향으로 가는데 거쳐야 할 것이 있어. 거쳐야 할 관문이 있어. 필수가 있어. 형을 거쳐가야 돼. 몇십 년 동안. 얼마나 나이가 지금 90대예요. 여러분 그 분노가 평생 간 거야. 90대까지. 여러분 60대, 50대, 40대까지 온 분노 지금까지 있을 거예요. 응? 어떤 거에 대한 분노, 어떤 거에 대한 억울함, 어떤 것에 대한 두려움, 응? 어떤 것에 대한 어떻게 해요? 갈등, 응? 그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내 속에 내 잠재의식, 내 속에 잠재 속에 있는 속사람 더 깊은 내 무의식 속에 쑥 있는 그것에 있는 상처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지성소 깊이 내 그것들을 탁 터치했을 때 완전히 이제는 하나님만을 인지할 수 있는 완전한 하늘의 할렐루야, 진정한 영적인 마음, 속사람, 하나님만 기억하는 하나님의 생명에만 내가 들리고 보여지는 그것들이 우리를 완전히 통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마하나임 그곳이 정말 쓸모없고 이름도 없는 그 땅이, 그 장소가 놀라운 기적의 장소가 되었어요. 그것이 어떤 곳입니까? 이곳입니다. <laughs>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속에 마하나임 항상 천사들이 움직이고 하나님이 항상 임재하시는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여러분 말씀 속에 강력한 여러분 통찰력, 강력한 지각이 열어질 때 여러분 인생이 바뀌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이제 사자들을 보내서 이제 이는 어떻게 했어요? 계속 이제는 먹고 살만해. 그때는 지팡이 하나로. 응? 말씀에 보면 그랬잖아요. 말씀에 보면 9절에 고향 내 족속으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푼다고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셨어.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신다는 것들을 본인이 알고 있어. 할렐루야. 그런데도 어떻게? 이 사람 야곱은 형 앞에, 그 육신 앞에 두려운 거야. 육신이 두려운 거예요. 삼촌 집에서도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짐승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또 아내도 하여튼 처음 보니까 이거 뭐야, 하나님 살아계셔 안 계셔? 내가 원하는 여자하고 같이 합방해야지. 정말 응? 내가 원하지 않는 여자한테 마음을 두고, 그게 뭐야, 호세아가 그랬잖아. 창녀하고 결혼하래. 그것도 애기까지 낳았어. 응?
아니 인생 한 결혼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하여튼 창녀도 하고 하여튼 과부도 뭐 과부하고도 하고 아무튼 하여튼 뭐 할 수 있겠지. 동성애만 빼고는. 응? 근데 이거 한 번 있는 그 인간의 응? 그래도 돕는 배필, 응? 돕는 나의 진짜 지지, 나의 동역자, 내 편 되는 그 한 여자, 한 여자를 지금 만나는데 창녀하고 하래. 그것도 창녀도 이제 신임도 아니고 완전히 창녀에서도 베테랑이야. 응? 많은 수없는 남자들이 거쳐갔어. 수없는 병 안 걸렸는가 다행, 어쨌는가 병도 걸렸는가 몰라. 에이즈 걸렸는지 하여튼 어? <laughs> 그거 있을 수 있는 거냐고. 근데 내가 원하는 여자인가 싶었더니 하여튼 깜깜한 밤에 하여튼 여자라는 것은 느꼈지만 감으로 느꼈지만 하여튼 눈 떠보니까 하여튼 그 여자가 아니야. 얼마나 그랬겠어. 순간에도 꿈이 깨져버려. 응? 눈을 감았으면 좋겠어. 그러한 상황에 어떻게 했어요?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렇게 도와주신 것을 경험했는데, 여러분의 삶 속에 경험했는데, 할렐루야, <laughs> 경험했는데 그 진동이 하루도 못 가. <laughs> 그 진동이 하루도 못 가. 또 육을 보면 육이 두려워. <laughs> 왜? 육의 관념이 있기 때문에, 육의 어떤 사고방식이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 상황 속에 야곱이 7절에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그래서 한 떼, 두 떼를 나누고는 한 떼를 형이 와서 쳐버리면 한 떼가 이렇게 피하는 거. <laughs> 싹 죽일 순 없잖아. 남겨야지. 그래도 나름대로 잔머리를 굴리는 거야. <laughs> 잔머리 굴려서 어쨌든 형한테, 제가 가만히 보니까 한 500, 하여튼 양, 소, 뭐, 양, 뭐 엄청나게 여러 가지 짐승도 하여튼 골고루 다양한 짐승을 하여튼 500, 한 60마리? 560마리 정도. 형을 위해서. 이제 형, 나, 지팡이 하나로 내가 나왔다. 지팡이 하나 갖고 나왔어. 삼촌 집에 가다 보면 호랑이가 오면 호랑이로 또 지팡이로 이렇게 위험을 또 막고, 또 지팡이가 또 다리 아프면 길이 되어주고, 때로는 응? 수풀이 있으면 수풀도 이렇게 훔쳐서 수풀을 이렇게 응? 딱 이렇게 길을 내주는 지팡이 하나밖에 없었다. 근데 우리의 지팡이 누구세요? 주님이시죠? 할렐루야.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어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갈지라도, 어떤 사자가, 젊은 사자가 굶어가지고 응? 우리를 움켜싼다 할지라도 지팡이는 곧 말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말씀되게 하려고, 말씀이 꼭 영이 되게 하려고. 갑자기 왜 윤석열 이게 스며든 거야. 같이 이게 있다 보면 들은 것들이 이것이 어느 순간에 하여튼 장로님 것이 내가 나오. 여러분 부부, 그래서 부부도 닮고 우리 같이 이렇게 같이 있다 보면은 닮는 거야. 하여튼 어쨌든 그 연수전사였으니까 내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laughs> 여러분의 색깔들이 내가 나오고 있어요. 응? 갑자기 내가 이렇게 하면서 그게 생각나. <laughs> 성대모사가. 할렐루야. 재밌어요? 할렐루야. 재밌죠? 예.
네.
그래서 그가 어떻게 했어요? 어디까지 했어? <laughs> 그만하면서 잊어버렸어.
윤석열.
어? 어?
윤석열.
<laughs> 뺏기 그거 아니지.
한때, 한때, 한때 먼저
<laughs> 그렇지. 지팡이. 그래서 이 지팡이를 하나밖에 없었다는 거. 그게 바로 하나님이야. 나는 지팡이 하나밖에 없었다. 그러나 지금은 하여튼 두 대, 두 대를 이룬다는 건 두 마리도 아니고 두 그룹도 아니고 어마어마한 이제는 갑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형한테 내가 이제 장자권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했지만 내가 형한테 이제 선물 공세, 예물로 내가 이제 그 미안한 마음을 어떻게 해요? 선물로, 예물로 내가 빈손하지 않고 이렇게 하겠다라는 그 각오를 한 거예요. 그 오랫동안 그 묵었던 그 분노, 갈등, 서로 왼수됐던 미운 마음이 선물을 가지고 하려고 했지만 그건 뭐예요? 인간의 방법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땅에서는 그렇게 하잖아요. 맨입으로 돼요? 가서 하여튼 박카스 하나라도 사다 주면서 하면은 벌써 말이 틀리다는 걸 알죠? 할렐루야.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들은 무엇을 내가 얻기 위하고 내가 무엇을 해결하기 위한 그것이지 진정한 진정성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손으로 또 우리의 모든 베풀고 우리가 모든 것들을 하는 하나님 그런 것들이 어떻게 돼서 진정성이 있어야 한다는 거야. 그 안에 진리가 있어야 되고 그건 진정한 진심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진심은 곧 사랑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은 겉과 속이 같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그는 그래도 두려운 거야. 하나님은 이제까지 하셨어. 이제까지 그곳에서 놀라운 하나님은 정말 노숙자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갑부가 되는 하나님이 그렇게 삶 가운데 역사하셨는데도 하나님이 하셨는데도 자꾸 우리 내 안에 있는 것들, 나를 묶고 있는 모든 사고방식은 계속 옛 영은, 옛 영, 거짓 영은, 거짓 아비는 우리를 자꾸만 거짓으로만 자꾸만 해서 이 땅에 있는 영, 그가 갖고 있는 두려움의 영, 분노의 영, 또 이것은 이렇게 할 수가 없다라는, 이해가 안 간다, 이거는 이것이 아니다라는 그러한 것을 통해서 계속 우리를 갖다가 지지하는 것 같지만 그걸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뜻을 못 이루게 하는 진정한 하늘의 방해, 영적 방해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그렇지만 주님은 네 씨로 모래, 바다의 모래알처럼 너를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분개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은총이 계속 너에게 있다고 했지만 그는 거기에서 사자를 보내서 이제 이렇게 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미션은, 하늘의 미션은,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 하늘의 기준, 하늘의 공식, 하늘의 지혜를 우리가 풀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도. 아멘? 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여러분의 성공된 진정한 지혜를 가지고 성공의 삶을 살기 위한 것으로 하나님. 그래서 더 이상 이 땅에 지지 않고 이 땅에 주는 가난과 결핍과 수고해야 되고 노력해야 된다는 거. 노력하고 수고해야 되는 것이 타락함으로써 우리에게 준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 알겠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먹을 거 입을 거 걱정 없어요. 근데 놀으라는 거야? 근다고 뭐 백수되라는 거야? 아니에요. 무슨 말 알겠죠? 느끼세요? 네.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우리가 가라는 거야. 우리 어떤 막 행위로 어떤 열심으로 내가 해서가 아니에요. 동호 집사님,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셔. 고민하는 거 하나님께 당신이 진짜 계시라오. 응. 계시면 하나님 또 이거 나 지금 고민인데 잠이 안 와요. 잠 안 오면 잠 안 올 때 주님 그때 붙들어 봐봐. 기적이 일어나 버려. 할렐루야.
아멘.
세상 방법 교회 와서까지 우리가 문제가 있고 교회 와서까지 답답하고 교회 와서까지 우리가 힘들어 버리면 어떻게 해요? 교회는 죽은 교회예요? 아니에요. 죽은 교회를 만드는 건 누가 만드는 거예요? 내가 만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분명히 살아있어요. 하나님 양손 펼쳐서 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한다. 네 멍에는 가볍다. 교회에서 그 모든 것들이 가벼워져. 하나님 환경을 움직여버려.
할렐루야.
하나님이 천지를 움직여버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먹고 사는 거 없지만은 그 12방 5,000명이 먹고도 뭐예요? 보리떡 몇 개예요? 5개. 물고기 2마리. 5,000명이 먹고도 남았다니까요. 그게 있을 수 있어요? 예? 우리 그것 갖고 지금 적어. 서로 싸워. 더 먹으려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삶 가운데 역사하셨는데도 우리는 그때그때 또 어떤 위기가 있고 어떤 두려움이 있고 어떤 상황이 오면 우리 거기서 멈칫하면서 또 어떻게 해요? 자꾸만 옛 영, 옛 나를, 옛 사고방식, 옛 자아가 나를 또 끌어들여. 환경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무섭게 만들어. 그래서 어떻게 해요? 지금도 힘든데 내일도 힘들 거라면 내일 것까지 끌어와 버려요. 덤으로 내일 것까지 끌어오니까 우리가 꼼짝을 못해. 이렇게 하면 내일 나는 죽는다. 내일 어떻게 된다. 내일 것을 딱 끌고 와. 너 지금 힘들지? 그러면 인과응보야. 세상은 인과응보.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라는 거야. 할렐루야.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고. 그건 이 땅의 공식이지만 콩 심은데 콩 나고 네가 안 심었으니까 안 나고 네가 노력 안 했으니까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우리 거기에 다 동의해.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말씀을 심고 하나님을 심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오늘 또 이 야곱은 똑같은 인생이 누구였어요? 다윗이었어요. 형들한테도 거기 형들이 취급 안 했어요. 여기 또 형이 또 어쨌든 본인이 잘못했지만 형이나 아버지까지도 그렇게 무시했던. 그렇지만 어떻게 해요? 시작은 별 볼 일 없지만 끝내 우리는 시작이 중요하지 않아. 결과가 중요해요. 할렐루야. 결승이 중요해요. 결승은 누구의 손에 있는 거예요?
주님.
주님이.
아멘.
결승 평가는, 결승 하나님, 그것은 누구에 있어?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의 어떤 상황의 과정이에요. 여러분 힘듦이 아픔이 여러분 힘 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힘을 빼게 했잖아요. 하나님 임재가 우리 힘을 빼게 한 거예요. 근데 우리 힘 뺐으니까 나는 힘드네. 난 이대로 죽나? 뭐가 안 되나? 자꾸 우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 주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분.
아멘.
없는 이 땅, 없는 땅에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이 없었지만 하나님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노력과 여러분의 행위가 먼저가 아니라 모든 것들을 말씀 앞에, 말씀 속에, 말씀의 시간 속에, 말씀의 영원한 시간 속에, 그 영원한 장소에서 여러분이 수업 받으시고, 할렐루야. 그 안에서 여러분 하나님을 기다리세요. 최대한으로 여러분이 열심히 하지만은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갈 때 그곳에는 놀라운 하나님이 강력한 풍성함으로 넘침으로 하나님께서는 인도, 끝내는 하나님 넘침이에요. 하나님 끝내는 내가 했던, 내가 원했던 것보다 더 몇 배로 하나님께서는 준비하고 계획하고 있는 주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예. 그가 이 상황 속에서 그렇게 했지만, 본인의 했지만 하나님 그렇지 않아요. 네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가 바뀌어야 돼. 네가 바뀌어야 돼.
아멘.
네가 바뀌어야 돼. 그냥 얼찜이 가서 그냥 왜 장자권을 받은 자로서 너는 장자권에 관한 하나님께서 그 은혜와 은총으로 부어주려고 하는 하나님의 그 미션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뭐가 바뀌었어요? 하나님과 싸웠어요. 하나님과 싸웠다면 하나님 지는 분이에요? 할렐루야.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과 맞짱 섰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교만해서 하나님 앞에 맞짱 섰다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당신이 나 축복 아니면 당신만이 나 축복 준 사람이다.
할렐루야.
당신만이 나를 저주하는 당신 없이는 나의 인생 끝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제 내가 수고하면 내가 축복이 오고 내가 잘못하면 멸망이 온다고 내가 나의 어떤 것이 있다고 했지만 당신이 그 근원이었다라는 것을 이제 하나님만이 하나님께 그냥 들이댄 거야. 당신이 나 잘 잡수시든지가 저를 볶아먹든지 <laughs> 저를 어떻게든지 하여튼 나는 이제 새끼들 다 보내고 아내도 다 보내고 하나님 혼자 씨름하면서 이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왜? 어떤 싸움이에요? 내 안에 있는 두려움, 내 안에 있는 갈등. 가서 그냥 주면 돼. 근데 어떤 소리 들었어? 형이 400명을 끌고 온대. 이건 전투야, 전투. 한 사람 죽이기 위해서 400명을 얼마나 쫄아갔어. 응? 수가 오는데. 우리 이 땅에 있는 수, 이 땅에 있는 크기, 이 땅에 있는 크기, 이 땅에 있는 높이, 어? 이 땅에 있는 넓이를 우리는 보잖아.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뜨끔 안 하는 사람이 어딨어, 순간에. 그렇잖아요. 응? 400명 온다는 거는, 아니, 혼자 와도 이길 수 있어. 한 2명, 한 10명만 데리고 와도 할 수 있어. 그건 뭐요? 각오했다는 거야. 너 죽여버린다는 거야. 이유가 없다는 거야. 형이 400명을 데린다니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본인이 어떻게, 본인으로 할 수 없어. 어. 짐승이야 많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친구들. 그래서 우리 한계를 느낀 거예요. 이 문제 앞에. 형 앞에 이제 죽어야 돼. 그래 하나님은 장자권을 줬는데 <laughs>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하늘의 시민권을 주시고 왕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께서 사도와 선지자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세우셨는데 우리의 환경 가운데 엄청난 사단의 군대가 엄청나게 환경을 통해서 가난을 통해서 뭐 안 되는 것을 통해서 힘든 것을 통해서 그 군대가 몰려와 여러분의 심령에 그 여러분 내면에 오는 것, 그래서 영적 내공이 중요하다는 거야.
할렐루야.
내면이 강한 사람은 어떤 사람 앞에도 꿀리지 않아. 대통령 앞에서 꿀리지 않아. 감옥을 가더라도 꿀리지 않아. 뭐요? 할 말이 있어. 나는 그거 죽으면 죽으리라고 각오했던 거야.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가 죽기까지, 할렐루야, 죽기까지 자기 부인하는 자, 죽기까지 각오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를 환경 가운데 하나님은 그 모든 미션을 우리 주님 우리를 성장시키는, 할렐루야, 단련시키고 단단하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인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이 단련이 되면 그 너머에는 뭐가 있어요? 광야 같은 상황, 광야, 이 땅은 광야야. 여러분 삶은 광야야. 모든 여러분 마음도 광야야. 그런 삶을 이 땅을 통해서 어떤 물질로 어떤 외부적인 걸로서 광야가 이제는 길이 나는 것이 아니고 그곳에 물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만이 우리는 그 물이, 할렐루야, 우리 영혼을 적셔주고 영혼을 완전히 가득 채워주는 넘치는 그 물이 우리 육이 그대로 통치받고 그 육이 거기서 안전하다, 평강하다. 할렐루야. 육이 커요? 영이 커요? 영이 크죠. 할렐루야. 여러분의 영이 육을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말씀이 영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생명이 여러분을 죽음을 살려야 돼요. 죽어있는 나의 막 심령, 죽어있는 우리의 삶을 말씀이 여러분을 살아나게 하는, 새로 살아나게 하는 놀라운 큰 은혜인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제는 어떻게 했어요? 예물을 가져가서 혹시 그 예물을 그 앞에서 보내고, 그래서 그는 그때 어떻게 했어요? 18절에 보면 야곱은 뒤에서 제일 먼저 하여튼 제일 미워하는 종들, 누구요? 종이 누구 있죠? 빌하하고 실바. 그 여종 둘이 새끼들하고는 먼저 죽어도 된대. <laughs> 먼저 보내고 그 다음 누구요? 레아씩 보내고 자기가 사랑하는 나의 그 뒤에 자기가 숨어서 하여튼 뭐요? 찌질이가 되었어. 그 문제 앞에, 그 위기 앞에, 죽을 것 같은 그 공포, 그 앞에서 찌질이가 된 거야. 근데 어떻게 했어요? 이름이 바뀌었어요. 할렐루야. 오늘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오늘 이름이 바뀌었잖아. 오늘. 그것도 지금 스토리가 있어. 응? 저 여인이 할렐루야. 에스더 김. 에스더 김. 누가 여기? 할렐루야. 근데 그것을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금방 이렇게 나오네. 나 그것 때문에 한 건 아닌데 지금 금방 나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것은 하나님이 인도하신 거야. 그래서 이름이 바뀌었어요. 이름이. 어떻게? 말씀과 싸웠어요.
영과 싸웠어요. 하나님 영과 싸웠어요. 하나님의 생명과 싸웠어요. 거룩함과 같이 거룩함과 싸웠지만 거룩함에 들어가 버렸어. 내 착함, 내 선함, 내 어떤 열심이 거룩함 속에 그냥 빨려 덮어버렸어, 그것이. 그래서 그는 어떻게 했어요? 이름이 바뀌었어요. 이름이 바뀌니 뭐가 바뀌어? 운명이 바뀌었어. 네 이름이 뭐냐? 야곱이다. 야곱은 어떻게 해요? 엄청나게 술수가 있고, 하여튼 속이는 자. 세상 말로는 보면 이렇게 속였잖아. 어떤 가문의 전통과 가문의 혈통을 갖다가 이건 완전 이거는 부모 자식, 부모도 없고 자식도 없고 형도 없는 완전 이거는 관계를 무시한 거야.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런 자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네 이름이 이제 이스라엘이라. 당신이 누굽니까? 당신 이름 뭡니까? 이름이 뭐냐고 물어봤어요. 주님 앞에. 이름이 뭐냐고 물었는데 주님은 바로 얼굴을 분이의 얼굴을 보여줘 그랬어. 이름만 통성명만 하려고 했는데 주님은 대면해 그랬어. 할렐루야. 하나님은 여러분의 이름이, 그 이름은 엄청난, 내 이름 속에는요, 내 이름이 죽어야 돼, 십자가에. 할렐루야. 내 이름 속에는 내 인기, 내 방식, 내 지혜, 내 영광, 어떤 내 것, 내 것, 내 것, 내 것. 주님 안에 왔는데도 내 것, 내 방식대로 이것도 저것도 저것도 이것도, 환경에 묶여서, 형편에 묶여서, 상황에 묶여서, 응? 그게 여러분과 저야. 또 관계 속에서 이거는 저건 아니야. 저건 지금 이 상태는 아니야. 막 이러면서. 어? 내 이름 속에 다 누가 들었어? 나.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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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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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나라는 것이 그 안에 중심으로 딱 있어서 하나님 자리에 있는 거야. 모든 게 나를 통해서 다 그것들이 나를 통해서 움직여야 돼. 그게 야곱이었어. 그게 여러분이었단 말이야. 내 이름이 이제는 이스라엘. 이제 내가 아니라 영적 이스라엘. 이스라엘 많은 백성을 위한 거야. 많은 영혼을 위한 거야. 영혼을 위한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리더로, 이스라엘이라는 이긴 자만이 진정한 리더를 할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네. 그래서 그는 그럼 당신 이름은 뭐냐? 바로 얼굴을 들이대. 그곳이 브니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얼굴을 대면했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 대면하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이름이 바뀌어지고 이름 속에는 나의 꿈과 내 이제까지 살아왔던 이제 여러분 속에 주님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속에. 하여튼 우리 그러잖아. 하여튼 육으로도 그러잖아. 네 안에 내가 있어. <laughs> 내 꿈 꿔. 내 꿈 꿔 그러잖아. 주님 꿈 꿔. 우리 주님 꿈 꿔야 돼. 주님 안에서 그 꿈도 꾸야 돼. 주님의 사랑 안에 그 사랑. 할렐루야. 주님의 사랑 안에 그 사랑. 그래서 여러분 속에 주님이 그리스도가 계신 거야. 할렐루야. 함부로 하지 마시고. 아멘. 상대방을 존중해 주시고. 아멘. 네. 그 상대방 속에 있는 얼굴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얼굴을 보는